개경계 무상심심민묘법 백천만금난저 악업몽견 덕수지 원내열애 진실어 알계의 법장기는 옴마라남 하라다 옴마라남 하라다 옴하라남 말하다. 원여시 아니일시에 불이십이야에 달마 성녀학택주왕아사시방이에 상소하고 사중이 여러신이 이시에 무예보살이에 제대죽정하야 죽정자기하여 합창양보라고 희백불언하시되 세전이시여 자현부재 중생이 제대상생하야 무시이래로 상석부단하되 휴식차소하고 무제차다하며 염불자소하고 구신자다하며 지계자소하고 박계자다하며 정진자소하고 애태자다하며 지혜자소하고 후치차다하며 장소자소하고 단명자다하며 선정자소하고 산낙자다하며 부기자소하고 빈천자다하며 무연자소하고 강강자다하며 흥성자소하고 경도자다하며 정진자소하고 곡첨자다하며 정신자소하고 삼독자다하며 보시자소하고 간닌자다하며 신실자소하고 허망자다 해수비사세속으로 천박하야 관법이 도둑하며 부역이 번종하고 백성이 공고하여 소군안덕은 향유심사도견하야 횡녀시고 아나니 유원세조는 희재사견중생하야 슬기경정기법아사영덕호해하여 면허 중복해 하소서. 우런 선제 선제라 무예보살이여 혀대자비로 위제 사견중생하여 문어 혀대 정경지법의 불가사의 하리니 여등언제청하고 선자님 하라오당이여 하야 분별해설 천지 파량지경이내라 자경은 과거 재불이 희설하시고 미래 재불에 당설하시며 현재 재불이 금설하시나니라 부천지지간의 위인이 제종대상자하야 이허 일체 만물 하나니 엔자는 진야며 정야라 신무허망하야 신행정진이니 자별위정이요 후불위진이라 상행전진할세곤명희예니니 시지하라 힘능홍도하며 이운신하나니 의도 허옌나며 개성성도하리라 후차무예보살이여 일체중생의 기덕인신하여 불능수복하고 배진향리하여 조정종합법이라가 명장욕종의 진윤고해하여 수종경제하나니 양문작영하고 신심불력하며 죽덕의 탈제지 진난하여 수르고예하며 선신이 가오하여 무제창예하고 연념익수하여 이무행료한하니 실력고로 행여시보 이여단 나왕유인이 진능서사하고 수지독송하며 여법수행가 기공득은 불가징이며 불가량이며 무유변제하여 공정시호의 병덕성불하리라 불고무예 보살마살하사대양요중생이니 신사독연하야 육피삼마외도와 힘의 망량과 조명백계와 제약기신이 경낸희란으로 혁기횡병하되 악종악주와 호로의 수기통고하여 무효휴식이라도 후선지식하여 휘독 착경삼편하면 시제악기가 계실소멸하여 죽주제요하야 신강역조간나니 독정공득으로 횡여시복이니라. 양류중생이에 다음욕하며 진해후치하며 간탐질토라도 약견작용하고 신견공양하며 축동삼편하며 후치등하기 경계지멸하며 자비희사로 덕불법뿐이니라. 부처무예보살이여 약선남자선여인 등이 흥료위법하되 선동착경삼편하고 죽장동토하여 한예가태가대 남당북방가 동수와 서서와 교사계곡 문호정조와 대고장과 육축난눈남면 일여여살과 대장군 대세와 홍변표미와 오토지신과 청령백호와 주짝현무와 효갑분이와 십이제신과 토의복영과 일체김매각의 실원장하야 원병타방하고 흥소영열하야 불감미애하며 심대길래하야 덕복무량하리라.